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계속해서 사도행전 4장입니다. 13절로 22절 말씀. 본문을 먼저 읽을게요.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느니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 되었더라. 이 베드로는 영적 권위를 성령께서 주셔서 두려움 없이 주저함 없이 그리스도의 부활, 너희들이 죽인 그 예수가 부활하고 그 이름으로 이 사람이 일어났다. 앉은뱅이가. 그렇게 선포하지요. 고침받은 앉은뱅이에 대한 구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야 라고 증거했습니다. 베드로가 이처럼 그 당시 종교계를 잡고 있었던 대제사장 바리새인들 앞에서 담대하게 할 수 있었던 것, 담대하게 선포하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은 베드로를 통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이 요한을 정죄하려던 그들의 의도와는 정반대가 되었습니다. 베드로의 입에서 나오면 말이 나오면 나올수록 대적자들은 빠져나올 수 없는 궁지로 몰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예수의 이름으로 기적이 나타난 이 사건이 이미 예루살렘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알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제 대제사장들의 말을 듣고 서기관들의 말을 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렇지 않아요. 베드로 사도의 말을 더 듣고 그 말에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자리에서 피고로 잡혀와 있는 신문받는 이 베드로와 요한, 대적자들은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특별히 무식한 제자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쟤네들이 저럴 일을 할 애가 아닌데 어떻게 저렇게 했지? 이렇게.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그리고 베드로의 입을 통해서도 확실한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대적자들은 지금 이 상황을, 이 베드로와 요한이 피고인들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랬죠? 백성들이 그들에게 동조하고 베드로의 설교도 논리적으로 맞고, 그러니까 이들 마음 가운데서 그 말씀이 뿌려지니까 동요가 되는 거예요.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앉은뱅이가 고침받은 그 앉은뱅이가 증인들 앞에 있는 거예요. 그 자리에 지금 있는 거예요. 시작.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선천적으로 앉은뱅이로 태어난 사람이 어떻게 온전케 되겠습니까? 근데 그걸 보았어요. 모든 사람들을 놀라게 했고 확실한 증거가 있고 확실한 증인이 있는데 그 누구라도 부인하거나 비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그 일이 자신들이 못 박아 죽인 그 예수가 부활하고 그 예수의 이름으로 그 기적이 이루어졌다라고 제자들이 얘기하니까 이 대제사장과 주변의 대적자들이 심히 난감해합니다. 자기들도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들도. 대적자들은 사도들의 증언을 듣고도 자기들도 부인할 수 없는 거예요. 자기들도 눈으로 봤으니까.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 세상도 부인할 수 없는 일. 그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지금 말세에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세상도 부인할 수 없어요. 그런데 알고 있어요, 다. 그러나 그것에 대해서 동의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계속 거부하고 싶은 거예요.
그들은 이제 더 이상 사도들에게 비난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이제 시급한 문제는 뭐죠? 야, 이들을 어떻게 처리하는가? 자신들이 문제 삼으려고 한 것에 대해서 증인도 있고 증거도 있고 백성들도 사도의 주장을 따르고 자기 자신들도 그 사실을 확인했으니 야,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고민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대책을, 방책을 세웠는데 그게 뭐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누구에게나 말하지 말게 하자. 그게 대책이에요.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이, 대적자들이 사도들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자고 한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예수의 이름으로 놀라운 기적을 일어나는 일에 당황하면서도 이게 반복되면 걷잡을 수 없는 혼란이 올 것이고 사람들이 다 그쪽으로 쏠릴 것이고 자신들의 밥그릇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금해야 되겠다. 그리고 사도들이 죽은 예수가 살아났다고 하니까, 그가 고쳤다고 하니까 이들은 자기들이 어떻게 해요? 두렵죠. 왜? 자기들이 그 예수를 죽였는데 살아났다고 하니까. 그래서 야, 그런 말을 금하도록 하자. 이 기적의 소문이 공공연히 널리 퍼져서 예루살렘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져 사실로 판단된다면 메시아를 죽인 장본인들이 자신들이는 것을 확실하게 드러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막아야 되겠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드디어 판결을 내립니다. 그 판결문 요지가 뭐죠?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시작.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참 우스운 판결이죠. 사실 이것은. 자신들이 패배한 것에 대한 그 상황을 자인한 거나 마찬가지죠. 그때 베드로와 요한은 어떻게 하죠? 반박하죠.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가 어찌 너희의 말을 들을 수 있겠니? 항의한 것이죠. 너희 말보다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옳은 것이 아니니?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의 부활을 전하지 말라는 그들의 명령에 대해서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시작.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그들은 주님의 죽으신 걸 보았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본 증인입니다. 가까이서 보고 <coughs> 들은 증인입니다. 산 증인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우리가 보았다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경험한 사건은 어떤 방법으로도 숨길 수 없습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들었다고 했습니다. 주님에 대한 말씀을 들은 거예요. 생명의 말씀을 들읍니다. 여러분, 지금도 이 시대의 강단에서 하나님께서 주의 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케 하시고 성도들은 그 말씀을 듣습니다. 그 들은 대로 말하지 않을 수 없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경험이, 하나님과의 만나는 intimacy, 하나님과의 관계가 여러분에게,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정과 자녀와 이 교회와 여러분에게서 나타나는 하나님이 하신 것을 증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공회의 재판은 유대 지도자들에게 말할 수 없는 부끄러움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명백한 증거 앞에 더 이상 어떻게 그들을 비난할, 사도들을 비난할 아무런 정당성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불법적으로 처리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백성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할 수도 없었습니다. 예루살렘 주민들은 베드로가 한 일에 대한 목격자들입니다. 베드로가 한 일은 벌받을 일이 아니라 오히려 선한 일이었다는 사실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아니, 지금 태어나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을 일으켜 세웠는데 결과론적으로 보면 얼마나 그 사람에게 귀한 일을 행한 거예요, 베드로가. 사람들은 그렇게 다 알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담대한 믿음, 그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특별히 말씀에 입각한 믿음, 그 여러분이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이 지금까지도 우리를 이끄시는 그 현장에서의 삶을 여러분이 증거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듣고 경험한 예수를 나는 어떻게 말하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예수를 만난 사람은 말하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왜? 그분이 구원자이기 때문에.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이 그 우물가에 왜 왔어요? 물동이 들고 물을 먹기 위해서 온 거잖아요. 그런데 유대인 청년 예수를 그 우물가에서 만났어요. 자기를 다 알아. 남편이 몇이고 지금 네가 사는 남편도 뭐 다 알아. 맨 처음엔 유대인 청년으로 알았다가 선지자로 알았다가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안 거예요. 그랬더니 이 사마리아 여인이 어떻게 했어요? 그 다음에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어요. 그래서 물동이를, 거기 온 목적은 물동이에 물을 담그러 온 건데, 채우러 온 건데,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나가 내가 예수를 만났다. 그렇게 선포한 겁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만나고 진정 그분이 여러분의 세이비어, 구세주, 로드, 주님으로 여러분이 영접하고 이 구원 이후에 이 칭의 이후에 이 성화의 과정을 진정으로 겪는 사람이라면 만나는 사람마다 여러분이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전도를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메시지, 예수 전하는 거잖아요. 전도가. 그런데 전도를 평생 했는데 한 번도 못했다. 한 번도 나가보지도 못했다. 이 사람은 예수님과의 관계를 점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내가 진정한 리얼 크리스천인가? 아니면 무늬만 성경책 끼고 왔다 갔다 하는 일주일에 한 번 오는 종교인인가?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저는 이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담임 목사로 성도들을 종교인으로 세우고 싶지 않습니다. 얼마나 불쌍한 거예요. 밖에 나가면 동호회 많아요. 등산 동호회, 탁구 동호회, 체조 동호회. 자, 끝나고 우리 집에 가면 그 아파트 그 공원에서 체조해. 요즘 또 막 체조.
우리 교회 공동체는 그런 데가 아닙니다. 직접 예수를 만난 사람, 혹은 예수를 지금 만나고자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경험한 것을 나누고 보고 들은 것을 전파하는, 그리고 훈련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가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러한 동역자들을 키우는, 양성하는 그런 훈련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해요? 기다리고 알곡으로 준비되었다가 하나님 나라에 모두 들어가는 것이 우리 교회의 존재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베드로처럼 세상을 향하여, 기득권 체제를 향하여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하세요. 나는 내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기도합시다.